갱년기를 맞은 여성은 미치게 힘들다. 잠은 오지 않고 기분은 들쭉날쭉하고 이유 없이 살은 찌고 기억력은 점점 떨어지는 데다 얼굴에는 홍조가 오르며 머리카락은 가늘어지고 질건조증에 성욕 감퇴까지 쉽게 볼 일이 아니다. 갱년기는 찾아왔다가 몇 주 안에 사라지는 독감처럼 다룰 수 없는 문제다. 몸이 엄청나게 변화하는 십 년에 걸친 여정이다. 증상에는 리듬도 이유도 없어 보인다. 경고 없이 찾아왔다 간다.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정신을 맑게 하며 활력을 줄 뿐만 아니라 지방을 태워주는 호르몬은 더 이상 없다. 우리는 그들을 그리워하지만 그들은 돌아오지 않는다. 작년 여름쯤 반년 전에 북드림 출판사 사장님께 연락이 왔어요. 갱년기 책 새로 나왔는데 보내줄게요. 개, 갱년기요? <laughs> 저, 저요? 아직 어, 갱년기 걱정을 할 나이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요. 갱년기는 십 년에 걸쳐 왔다 간대요. 미리 준비하면 덜 힘들게 지나갈 수 있는 거고요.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한번 그 길을 지나온 분의 조언이기에 저는 책을 받고 찬찬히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출산하고 육아하며 정신없었던 삼십 대 중후반에 걸쳐 일어났던 제 몸의 변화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어제보다 더 적게 먹지만 매일 살이 쪘고요. 극심한 피로, 건조증, 염증 등의 문제가 몸에 있었습니다. 아직 갱년기가 찾아올 나이는 아니었지만 왜 내 몸이 서서히 변했는지 이 책을 통해 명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내 마음은 이팔청춘이라고 외쳐도 내 몸은 정직하게 세월을 따라 흐르고 있었습니다. 갱년기는 일생에서 호르몬이 가장 날뛰는 시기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갱년기를 특정 나이에 이르면 켜지는 스위치와 같다고 생각했다. 또 갱년기를 지내는 과정에서 어느 날 생리가 멈추면 완경이 되는 것이라는 단순한 착각을 했던 것이다. 하지만 실제 갱년기는 이렇게 단순하지 않고 스위치를 내리듯 단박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다. 많은 여성의 경우 갱년기는 난소의 기능이 멈추는 과정에서 다른 조직들이 호르몬 부족을 메우려 애쓰는 십에서 십오 년 동안의 여정이다. 하지만 이들 장기가 이미 과로 상태여서 호르몬 조절을 순조롭게 해내지 못할 수도 있다. 좋든 싫든 여성의 신체는 대부분 임신과 출산을 위해 설계되어 있다. 사춘기에 접어든 순간부터 당신의 몸과 마음은 기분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의 신경화학적 영향 아래 있어 왔다.
이십팔 일 동안 당신 몸에서 분비되는 모든 화학물질을 자세히 설명한다면 매달 수없이 많은 신경화학 물질이 함께 작용해 기쁨을 가져다주고 수면을 돕고 마음을 진정시키고 외모를 아름답게 만들고 머리카락을 풍성하게 하고 피부 노화를 막고 점막에 기름을 치고 성욕을 높이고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하고 운동하고 싶은 동기를 부여하고 심지어 말재주까지 선사한다는 것을 안다면 크게 놀라게 될 것이다. 사춘기가 시작된 이래로 당신의 몸속에서는 여러 방식으로 도움을 주는 호르몬들의 아름다운 교향곡이 연주되고 있었다. 갱년기 여성의 어려움은 그 모든 유용한 호르몬이 사라진 데서 온다. 사십 대는 호르몬이 줄어드는 시작점이다. 하지만 호르몬이 서서히 일정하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매우 불규칙하게 변동한다. 호르몬은 마구 날뛴다. 정상보다 높은 날이 있는가 하면 전혀 존재하지 않는 날도 있다. 이것이 당신을 감정의 롤러코스터에 태워 미쳐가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한다. 어느 날 십 대 청소년의 호르몬을 갖고 있다가 다음 날은 완경 후 여성처럼 호르몬이 완전히 고갈되는 것이다. 사실 삼십 대 초반에 이런 글을 읽었으면 아, 내게는 뭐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좀 생각했을 것 같아요. 나는 나이를 먹어도 정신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할 것이라고만 생각했지 그만큼 내 신체에 변화가 찾아올 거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하루하루 내가 변했고 깨닫고 성장하는 것은 굉장히 더디지만 이 호르몬의 변화는 널뛰듯이 롤러코스터처럼 찾아온다는 것도 몰랐어요. 내 몸의 변화는 아주 서서히 천천히 그리고 점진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다행이라면 그래도 우리가 미리 준비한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갱년기라는 호르몬이 널뛰는 시기를 지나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 인상적이었던 말은 다이어트는 칼로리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문제라는 거였어요. 제가 반년 동안 이 책의 내용을 뭐 백 퍼센트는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실천해 봤는데요. 근데 가족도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들도 살 빠졌다, 얼굴 좋아졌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아, 제가 스스로도 염증이나 건조증 이런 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잘 지키다가 일본 여행 가가지고 뭐 라멘, 당고 이런 걸 막 먹었는데 그 한국으로 돌아오는 그 공항에서부터 얼굴에 막 이제 염증이 다시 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다는 아니지만 내가 지금까지 하는 것 요만큼이라도 꾸준히 실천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첫 번째는 코르티솔을 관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코르티솔은 우리가 싫어하는 뱃살을 만들고 혈당 스파이크를 낳고 새벽 두 시에 뜬금없는 위험 신호를 보내 잠을 깨운다. 스트레스 상황에 처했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인식할 때마다 당신의 몸은 상당한 양의 코르티솔을 분비한다. 코르티솔은 쫓기는 여성의 호르몬이다. 스트레스와 그것이 성호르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조사하면서 나는 지나치게 바쁜 내 생활이 내 뇌를 계속 투쟁, 도피 상태에 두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위기라고 인식한 뇌는 성호르몬 생성을 중단한다. 그래서 저자는 좀 바쁜 삶을 내려놓고 일정 시간 동안 휴식 시간을 갖는다거나 좀 일정을 여유 있게 짠다거나 또 자기가 넘어서 안 되는 한도를 정하는 등 나를 돌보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두 번째, 대신 옥시톡신 분비를 자극할 수 있는 활동을 했습니다. 웃고 동물을 쓰다듬고 선물을 주고 명상을 하고 음악 감상을 하는 등 말이죠. 나는 우리 강아지를 몇 분간 쓰다듬는 간단한 활동만으로도 몸이 숙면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일간 코르티솔 수준이 떨어진다는 것을 발견했다. 옥시토신의 엄청난 중요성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기쁜 마음으로 악수 대신 포옹을 하고 친구들과 어울려 웃고 떠드는 시간을 우선시한다. 세 번째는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은 제대로 작동할 때 혈당을 조절하고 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이다. 하지만 문제가 생기면 오히려 살을 찌우는 호르몬이다. 탄수화물 식이로 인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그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잉여당을 지방세포에 저장한다. 스트레스가 증가하면 코르티솔이 증가한다. 코르티솔이 증가하면 혈당도 높아진다. 혈당이 높아지면 인슐린이 증가한다. 이때부터 우리 몸은 평소보다 더 빨리 지방을 저장하기 시작한다. 높은 코르티솔과 인슐린 수치는 성호르몬의 감소를 가속화하여 불면증, 탈모, 불안, 열감, brain fog, 체중 증가, 성욕 증가, 질건조증, 근육 손실을 일으킨다. 익숙하지 않은가? 제가 이 책을 읽기 전까지 한 반년 동안 꾸준히 필라테스를 했어요. 근데 살이 진짜 전혀 안 빠졌고 점점 찌기만 했던 것 같고 체력이 더 붙지도 않은 거예요. 저녁을 먹으면 피곤해서 한 시간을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겨우 집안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고 일단 운동보다 인슐린 저항성을 먼저 개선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몇 개월 동안 하니까 저녁을 먹고 나서 이 식곤증처럼 찾아오는 피곤함이 사라지더라고요. 이게 혈당 스파이크의 문제였던 거죠. 원래는 저녁을 먹고 피곤해서 한 1시간 정도 누워있어요. 그리고 정신을 차려요. 근데 해야 할 일이 많거든요. 저녁 먹은 거 설거지도 해야죠. 빨래 개야죠. 애 물통 씻어가지고 다음날 학교 가방 챙겨야죠. 기운을 내야 되니까 반짝 에너지를 얻으려고 애가 먹던 과자 좀 한두 개 뺏어 먹거나 과일을 좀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안일을 해요. 문제는 반짝 에너지가 올라왔잖아요. 혈당이. <laughs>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뒤치다거리면서 수면제를 먹거나 또 늦잠을 자거나 하죠. 그럼 또 커피를 늦은 오후까지 마십니다. 이 악순환이 좀 계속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인슐린 저항성을 일단은 식단으로 조금 개선을 했는데 거기서부터 시작되니까 삶의 패턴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체중 감량의 열쇠는 모두 하나의 호르몬, 즉 인슐린에 있다. 인슐린 균형은 건강을 유지하는 필수 조건이다. 믿기 힘들겠지만 인슐린은 균형을 찾기가 가장 쉬운 호르몬이다. 식사할 때마다 그리고 단식을 할 때마다 인슐린 수치를 통제할 수 있다. 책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간헐적 단식을 추천하고요. 그리고 키토제닉 식이요법을 추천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화학물질이 가득한 저지방 음식을 조금만 먹고 헬스장에서 긴 시간에 걸쳐 그 음식들을 태우려고 노력한다. 체중 감량에 대한 이런 접근법은 지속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대사를 방해해 체중 감량을 점점 더 어렵게 만든다. 섭취 칼로리 양에 신경을 쓰는 것은 호르몬의 롤러코스터를 개선시키지 못한다. 저는 뭐 이렇게 완벽하게 식단을 한다거나 뭐 단식을 하거나 이렇게는 못했어요. 그냥 내가 백 퍼센트 내용을 다 지킨다기보다 삼십 퍼센트라도 내가 시작할 수 있는 거를 정하고 그리고 점점 한 가지씩 늘려나가는 게 현실 가능하고 지속할 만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고기를 먹을 때는 스테이크같이 구워 먹고 제육볶음은 먹지 않는다거나 뭐 고기 먹은 다음에 라면으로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했는데 계란찜을 뭐 곁들여 먹는다거나 과자보다는 구운 계란 <laughs> 이런 거 먹는다거나 또 잡곡밥을 먹기. 그래서 인슐린을 최대한 적게 분비되도록 노력했어요. 이제는 진짜 과자나 라면 같은 걸 이렇게 먹으면 몸에 바로 반응이 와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그 원인을 몰랐죠. 그냥 그렇게 매일 살았으니까. 근데 지금은 아, 이걸 먹으니까 아, 여기가 가렵구나, 아, 염증이 났구나, 뾰루지가 났구나 이런 파악이 돼요. 그리고 칼로리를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살이 좀 서서히 빠지긴 하더라고요. 식단을 바꾸면서 식비가 좀 들긴 했어요. 그래도 그전에는 염증이 있고 하니까 비싼 샴푸, 뭐 화장품 써야 되고 뭐 팩해야 되죠. 안, 건조증 있으니까 점안액을 사고 어디에 뭘 바르고 해야 되는데 또 그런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적은 노력으로 또 적은 비용으로 어, 건강도 챙기고 살도 빠지고 또 갱년기도 대비하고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 책에는 진짜 정말 많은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줘요. 그리고 저는 도움이 됐던 게 수면 문제 또한 호르몬으로 설명해줘요. 오후 세 시 이후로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두 시간 동안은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 이렇게 좀 실천하기 어렵지 않은 방법들도 나와 있거든요. 저도 다른 건 몰라도 커피 마시는 시간만큼은 좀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어렸을 때 진짜 어른들이 마음은 이팔 청춘이야 했을 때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했고, 아유 거짓말, 어떻게 청춘이야 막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내가 나이를 먹으니까 이해가 가더라고요. 내 마음은 아직 그대로 변하긴 했지만 조금 변했어요. 근데 내 몸은 벌써 저만치 이 나이를 먼저 먹어서 가버렸더라고요. 사회에서 나를 바라보는 시선 또한 마찬가지예요. 근데 뭐 이 변화를 부정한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혜롭게 내 몸에 찾아온 변화를 인정하고 예전처럼 내 몸이 어떤 스트레스라든지 인슐린이라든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떨어졌구나, 몸의 반응이 오는구나라는 걸 인정하고 이제 잘 돌보고 남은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분들께 민디 펠츠 박사의 갱년기 리셋을 정말 <laughs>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강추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